오늘 3월 12일 누가복음 20장 27절부터 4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제 새로운 반대자들이 예수님 앞에 등장을 하게 되는데 그 사람들은 사두개인들입니다. 한번 27절 읽어볼게요. 부활이 없다고 주장하는 사두개인 중 어떤 이들이 와서, 예수님께 또 다른 반대자들이 왔는데 사두개인이에요. 사두개인 특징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부활이 없다고 믿어요. 왜냐하면 근거가 있는데 이 사두개인들은 성경을 믿습니다. 그런데 어떤 성경만 있냐면 모세 오경만 믿어요. 이 사람들은. 모세 오경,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걸 모세 오경이라고 하는데 이 모세 오경만 믿는 사람들이 사두개인이에요. 그것을 율법이라고 보고요. 근데 이 사람들이 부활이 없다고 믿는 이유가 뭐냐면 모세 오경에는 부활이라는 그 답이 없어요. 부활이라는 단어도 없어요. 그러니까 부활은 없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이 예수님은 부활할 것이다 라고 주장하니까 못마땅한 거야. 그래서 와서 본격적으로 말씀을 갖고 논쟁을 한번 펴보자 라는 마음으로 예수님 앞에 나오게 된 것이죠. 자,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될 게 있는데 부활이 없다고 이 사람들이 강력하게 믿고 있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성경에 그들은 없다고 믿기 때문에 그래요. 성경에 부활이라는 게 없습니까? 있습니다. 근데 그것을 어떻게 알게 될까요? 성령이 우리에게 조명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말씀을 깨닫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은 성경의 조명하심이 없어. 자신의 생각과 자기의 기준으로 보니까 이것을 알 수가 없는 거야. 자, 우리는 그래서 분명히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성경을 읽거나 설교를 듣거나 예배하거나 할 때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성령님 지혜를 주시고 깨닫게 해 주시옵소서, 이게 중요합니다. 성령이 깨닫게 해주시지 못하면 성경을 왜곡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성경 말씀을 제대로 알려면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불가능하다, 이거예요. 안 그러면 여러분들 또한 사두개인과 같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오늘도 성경 말씀을 들을 때 성령님께 구하시고 성령의 조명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진리의 말씀을 깨닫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28절부터 33절까지를 읽어보면 그들이 예수님이 분명히 난감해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질문을 던져요. 자, 그것이 뭐냐? 부활에 관한 논쟁을 시작하는 겁니다. 28절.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모세가 우리에게 써주기를 만일 어떤 사람이 형이 아내를 두고 자식이 없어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를 취하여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울지니라 하였나이다.
그런데 7형제가 있었는데 맏이가 아내를 취하였다가 자식이 없어 죽고 그 둘째와 셋째가 그를 취하고 일곱이 다 그와 같이 자식이 없어 죽고 그 후에 여자도 죽었나이다. 일곱이 다 그를 아내로 취하였으니 부활 때 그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이까? 자, 모세 오경에는 나와 있는 게 하나 있어요. 뭐냐 하면 계대혼인법이에요. 계대혼인법이 무엇이냐면, 자, 첫째 형이 결혼을 했어요. 그런데 아이가 없이 죽는 수도 있죠. 병 걸려 죽든지 사고로 죽든지 전쟁에 죽든지, 그렇죠? 그럼 자손이 없어. 그럴 때는 모세 오경에 뭐라고 쓰였냐면, 그러면 둘째 아들이 그 형수와 결혼을 해라. 그래서 아이를 낳게 되면 그 아이는 둘째 아들의 아이가 아니라 죽은 첫째 형님의 아이가 될 것이니라. 이 말이에요. 그런 식으로 그 세대를 이어가라. 이게 계대혼인법이란 말이에요. 이게 모세오경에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두개인들은 계대혼인법을 믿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이 거기서 또 과장하여 궤변을 늘어놓기 시작해요. 자, 어떻게 말하냐면, 자, 둘째, 일곱 형제가 있는데 첫째 형이 결혼하고 죽었다. 그럼 둘째가 결혼했는데 형수와 또 죽었다. 셋째가, 넷째가, 다섯째가, 여섯째가, 일곱째까지 형수와 결혼했으나 아이를 낳지 못하고 다 죽었다. 계대혼인법을 갖고 자신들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궤변을 늘어놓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해서 7명이 아이를 못 낳고 죽었다. 그런데 예수 당시는 지금 모세오경에 있지도 않은 부활을 논하고 있으니, 그러면 당신 말대로라면 7명의 이 남자와 그리고 결혼했던 이 여자 한 명이 부활할 거 아니냐, 천국에서. 그러면 이 여자는 누구의 아내가 될 것이냐? 그들은 아마 쾌재를 불렀을 거예요. 야, 이 질문 기가 막히다. 이걸 어떻게 이 사람이 대답하겠느냐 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제가 봐도요, 참 기가 막힌 질문이에요. 사람은 어떤 목적을 위해서 궤변을 늘어놓기 시작하면 끝이 없어요. 아, 이런 일들이 과연 가능하겠습니까? 저 거의 불가능한 일 아니겠어요? 근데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이런 궤변을 늘어놓기 시작하고, 신명기, 그 성경 말씀에, 모세오경 말씀에 이렇게 7명의 아들이 뭐 죽었는데 천국 가다 이런 얘기가 없어. 자기들 또 만들어낸 거야. 하나님의 계대, 그 모세가 말한 계대혼인법을 갖고 만들어낸 궤변에 불과한 것이다 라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셔야 될 게 있어요. 성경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성령의 조명하심으로 깨닫지 못하면 성경을 자신의 기준과 세상의 기준에 맞추어 해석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이와 같은 궤변을 늘어놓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성경을 잘못 이해하게 되고 그 잘못 이해한 성경의 진리가 진리인 양 착각을 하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나중에 천국 갔을 때 하나님 뭐라 그러겠어? 난 너 몰라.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 거예요? 아니, 천국이나 갈 수 있을까 모르겠어요. 여러분, 항상 성경 말씀은 성경 말씀 그대로 이해하고 어떻게든 그 성경에 있는 그 내용을 가지고 해석을 해야지, 성경을 갖고 내 목적에 부합되는지 안 되는지를 확인하고 내 목적이 이렇게 있으면 성경 말씀을 이용해서 자꾸 부풀려서 해석하기 시작하면 한도 끝도 없어요. 성경은 있는 그대로 해석하고 아멘하고 넘어가야 돼요. 그것이 진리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와 같이 세상의 기준과 나의 기준으로 성경을 이해하려는 어리석음을 버리길 바랍니다. 항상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에 의해서 이 말씀을 이해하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34절부터 36절 주님이 이제 대답을 하셔요. 여기 대해서 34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세상의 자녀들은 장가도 가고 시집도 가되 저 세상과 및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함을 얻기에 합당히 여김을 받은 자들은 장가가고 시집가는 일이 없으며 그들은 다시 죽을 수도 없나니 이는 천사와 동등이요 부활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녀임이라. 자, 너희들이 말하는 것은 첫 출발부터 잘못됐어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셔요. 그러니까 잘못된 거예요. 주님의 기준과 하나님의 기준과 상관없이 잘못된 기준으로 자기들이 해석해놓고 그것이 옳다고 믿고 있는 거예요, 지금. 무엇이 잘못됐느냐? 자, 이 사람들은 현세와 저 천국과 같은 기준으로 본 거예요. 현세에서 시집가고 장가가잖아요. 천국에도 시집가고 장가간다고 생각한 거야. 그러니까 이런 궤변이 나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합니까? 출발점이 잘못됐다. 야, 천국에는 장가도 안 가고 시집도 안 간다. 다른 말로 현세와 내세는, 천국과 이 땅은 전혀 다른 곳이다. 한마디로 차원이 다른 곳이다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기억하셔야 될 게 천국은 이 땅과 차원이 다르다. 천국은 분명히 묘사할 때 뭐라고 했습니까? 죽음도 없고 질병도 없고 눈물도 없고 아픔도 없고 기쁨이 충만한 곳이 천국이다 그랬어요. 여러분이 천국을 상상할 때에 어떤 상상을 합니까? 큰 집에 사는 걸 상상합니까? 지금 내가 이렇게 조그만 집에 살고 있는데 천국 가면 이렇게 큰 집에 살아야지 상상합니까? 다 여러분들은 천국과 현세와 똑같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천국 가면 내가 부자로서 부족함이 없다고 생각합니까? 천국은요, 이 땅과 전혀 다른 곳이에요. 아무도 가본 적이 없어.
가봐야 알아. 근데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거야. 다른 곳이구나. 분명한 것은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기쁨이 충만한 곳이구나. 하나님이 계신 곳이구나. 주님이 계신 곳이구나. 예배하는 곳이구나. 이런 것만 알고 있지 세상의 기준으로 판단할 수는 없다. 그러므로 항상 이 땅의 기준으로 하나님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의 기준으로 저 천국을 바라보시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분명한 것은 저 천국은 소망함이 있어야 되고 거기에는 기쁨이 있는 곳이며 슬픔이 없고 죽음도 없고 아픔도 없고 세상에서 나에게 기쁨과 즐거움을 줬던 것들이 없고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으로 사는 곳이다 라는 거예요. 이 사실을 기억하여 천국을 바라보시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37절을 볼게요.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것은 모세도 가시나무 떨기에 관한 글에서 주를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라 칭하였나니. 자, 예수님이 얼마나 지혜로운가 하면 사두개인들은 어떤 성경이 믿는다 그랬죠? 모세 오경을 믿는다고 그랬죠? 이제 부활을 설명하시는데 그들이 믿는 성경이었던 모세 오경을 갖고 설명해 주셔요. 야, 모세 오경에 무슨 부활이라는 것이 없니? 있어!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것이 어디냐? 37절을 보게 되면 출애굽기 3장 6절의 말씀을 기반으로 해서 설명해 주시는 거예요. 모세가 하나님 만날 때 어떻게 만났지? 가시떨기 나무에서 만났지? 그들도 인정하는 거예요. 맞습니다. 성경에 써있지? 맞습니다. 자, 모세가 하나님 가시떨기 나무에서 나타난 하나님을 만났을 때에 그 하나님이 당신을 설명할 때 뭐라고 말했느냐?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라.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분명히 그렇게 써 있어요. 출애굽기에. 그들도 알아요. 맞습니다. 자, 그러면 왜 하나님이 죽은 지 오래됐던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칭했느냐? 이 말이에요. 그들은 천국에서 부활했기 때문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너희들도 똑같이 부활할 것을 인정하라, 믿어라. 그리고 내가 그들에게 복을 줬던 모든 언약을 그대로 주리라 약속했기 때문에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부른 것이다. 그들도 천국에 살아있어, 부활했어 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것이 부활의 근거다. 그랬더니 그들이 놀랍게 여긴다는 거예요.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 예수님은 사역 초기부터 끝까지 끊임없이 동일하게 말씀하신 게 있어요. 뭡니까? 구원, 복음을 말하고 있어요. 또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부활!
그러니까 주님이 말씀하신 부활과 구원은 있어요, 없어요? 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있다면 이 두 가지 사실은 분명히 믿어야 된다. 세상에 어떤 사람들이, 어떤 똑똑한 사람들이 아니라고 말해도 그들을 주관하고 그들의 삶을 주관하시는 주님이 있다라고 말씀했다면 있는 것이다. 이 사실을 분명히 믿으시고 흔들리지 마셔야 된다. 예수님은 사두개인들에게도 분명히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있다. 부활은 있다. 있어요. 천국도 있어요. 구원도 있어요. 이 사실을 분명히 믿는 여러분들에게 축원드립니다. 39절부터 40절입니다. 서기관 중 어떤 이들이 말하되 선생님 잘 말씀하셨나이다 하니 그들은 아무것도 감히 더 물을 수 없음이더라. 그 중에요, 서기관이 그 말씀을 다 듣다가 기가 막힌 말씀에 박수를 칩니다. 대단하십니다. 당신의 말씀이 맞습니다. 서기관은 존경받는 사람이에요. 율법을 너무 잘하는 사람이에요. 거의 율법 박사야, 이 사람들은. 그러니까 이 율법 박사와 같은 서기관이 당신 말이 맞소. 참 말 잘했소. 이렇게 얘기하니까 사두개인들이 서기관도 인정하니까 자신들보다 뛰어난 서기관이 얘기하니까 할 말을 못하고 침묵으로 더 이상 물을 수가 없더라 라고 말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기억하셔야 될 게 우리 주님보다 더 지혜로운 자는 세상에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더 뛰어난 분은 없다. 어려움이 있습니까? 고민이 있습니까? 궁금한 게 있습니까? 물으세요. 누구에게? 살아계신 하나님께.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의 길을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두개인들의 그 궤변적인 논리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그들에게 말씀으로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내 기준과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성령의 조명하심으로 제대로 성경을 아는 하나님의 백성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